네, 안녕하세요. <laughs> 밀리의 서재 오늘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책에 관련된 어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밀리의 서재는 이병헌 씨가 또 광고를 했죠. 그리고 송중기 씨랑 <laughs> 광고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뭘 하냐면 리딩 북을 했어요. 그래서 유명하죠. 밀리의 서재는 사실 월정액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신 책이 있나 아니면 요즘에 이제 어떤 책이 유행인가, 베스트셀러는 어떤 것인가 등등 이제 궁금했던 게 되게 많았고요. 저도 밀리의 서재 궁금해서 깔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밀리의 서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Today 그리고 이제 메뉴에 이제 메뉴를 보면 reading book, book club, pick, plus 이런 식으로 이제 메뉴가 나와져 있어요. 밀리의 서재가 유명한 것은 유명한 연예인들이 이제 음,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사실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밀리의 서재 <laughs> 진짜 아쉬운 점은 책을 끝까지 <laughs> 읽어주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리딩 북을 이제 눌러봤는데 리딩 북으로 아는 척하기, 뭐 독서 30분이면 30분 리딩 북이면 추천 등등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연예인들이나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음. 그 다음 뭐 요즘에 유명한 책이죠. 하마터면 <laughs> 열심히 살 뻔했다. 한번 눌러볼게요. 예, 13,500원이고요. 밀리서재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프리미엄 이북 눌러요. 등록 후 바로 읽기 가능하고 서재 등록 후, 저는 일단 서재 눌러볼게요. 그러면 맨 아래에 이렇게 메뉴가 있어요. 홈, 검색, 피드, 서재, 관리 이렇게 돼 있고요. 검색은 예, 내가 찾는 거 이렇게 추천 도서관에서 메뉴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 다음 피드, 피드라는 거 이렇게 있고요. 저는 뭐 딱히 뭔가를 정한 게 아닌데 재밌는 패셔니스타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내 서재 눌러볼게요. 메뉴에 이제 저렇게 나오는 거는 저는 네이버로 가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나오고 제가 이제 며칠간 읽은 책들이에요. 이게 사실 여러 날 읽은 건 아니고 거의 한 이틀 정도 읽은 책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리딩 북으로 읽다 보니 속도가 좀 빨랐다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좀 단점 <laughs> 착하고 단호하게, 저 너무 좀 저한테 필요한 책인 것 같아서 착하게 그러나 단호하게 눌러봤는데요. 읽어봤는데 막상 읽어보니까 외국인이 써서 그러나 <laughs> 크게 느끼는 거는 별로 없었어요. 적게 일하고 잘 사는 기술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80%를 그러니까 20% 일하고서도 80% 잘 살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 80% 20% 전체 뭐 세상이 어떤 식으로 돌아간다 뭐 그런 얘기고, 나는 뻔뻔하게 살기로 했다. 이거는 <laughs> 김수용 씨가 <laughs> 나는 뻔뻔하게 살기로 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생각 정리 스피치 좋았고요. 제가 이 중에서 제일 잘 읽은 책은 150년 하버드 글쓰기 비법 같습니다. 송숙희 씨가 쓴 거. 그러나 이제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이거 볼게요. 프리미엄 회원 이북 읽기 누르는 거고요. 예, 지금 아직도 다운 중이에요. 다운로드 재시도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와이파이에 있는데도 생각보다 이게 속도가 빠르지 않아가지고 어쩔 때는 좀 빠르게 슉 들어오기도 하고 어쩔 때는 별로 빠르지 않게 오기도 하고요. 제가 읽은 책들 이렇게 목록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다운로드가 느리고 있네요. 일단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를 내 서재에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바로 이제 읽을 수도 있어요. 자, 맨 아래 있는 메뉴에서 내 서재 누르면 이렇게 들어오고, 지금 이렇게 노란색 돌아가는 거 메뉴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가 된 다음에 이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기간이 있어요. 지금 0% 되어 있는 건 제가 0%밖에 안 읽었단 소리예요. 아직 읽지 않았다 그 소리고요. 퍼센트로 표현이 됩니다. 얼마나 읽었는지 3월 20일부터 4월 17일까지 28일 정도 읽을 수 있네요. 읽기 눌러보겠습니다. 읽기가 잘 눌러지지 않아서. 제가 일단 스마트폰이 노트기 때문에 노트를 꺼냈고요. 읽기 눌러볼게요. 아무리 눌러도 <laughs> 되지 않는 이 상황은 뭘까요? 아니, <laughs> 다운로드 다 됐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와이파이에서도 이런 상황이 생겨요. 생각보다 굉장히 이게 귀찮고 저는 피곤하더라고요. 그리고 밀리의 서재 사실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좀 유료인 거에 비해서 너무 미치지 못하는? 일단 읽기 눌렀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겠어. 제가 약간 소리 있게 키웠고요. 열심히 살 뻔했다. 네, 이게 나오면 톡 쳐서요. 맨 아래 왼쪽에 헤드폰 그림 있죠? 눌러줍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괴테가 그랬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문득 궁금해졌다. 나는 어디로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 걸까?
이게 어디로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어디로 향해 달려가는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멈춰섰다. 그게 전부다.
아, 그래서 멈춰있습니다.
그러니까 딱히 품은 뜻이 있거나 대책이 있어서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건 아니라는 얘기다.
그렇지.
한 번쯤은 이렇게 살아보고 싶었다. 애쓰지 않고 흘러가는 대로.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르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둥둥. 여행은 시작됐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들어는 봤지만 읽지는 못한 당신을 위한 다독다독 책장을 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면 이제 버튼, 멈춤 버튼 있죠? 그 다음 요거 누르면은요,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요. 예.
네, 오늘 책은 하완 작가님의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라는 책.
더 눌러볼게요.
야매 득도 에세이라고 책에 적혀 있어요.
네.
그래서 일러스트의 남성의 표정이 아주 편안해 보이네요.
네. 네.
두 사람이 <laughs> 얘기하고 있네. 이건 또 다른 책들은 혼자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건 둘이 얘기해요. 그리고 이 오른쪽 화살표 누르면 뒤로 뒤로 넘어가요. 넘어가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누르고 넘어갈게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뒤로 또 넘길게요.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책 읽고 어떠셨는지 네, 궁금합니다.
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되게 재밌고 유쾌하고 뭐 그런 내용인 줄 알았어요. 내내 그런 건 줄.
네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저는 써왔어요.
세 명이 총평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열심히 뭐 안.
그림은 이 책에 나오는 그림은 어떤 재료로 그리신 거예요?
1부는 이러려고 열심히 살았, 2부는 그리고 3부가 4부가.
프롤로그. 나는 어디로? 괴테가 그랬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 문득 궁금해졌다. 나는 어디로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 걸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어디를 향해 달려가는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멈춰섰다. 그게 전부다. 그러니까 딱히 품은 뜻이 있거나 대책이 있어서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건 아니라는 얘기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미 사표를 낸 후였다.
아, 나는 어쩌자고 이런 엄청난 짓을 저지른 것일까?
보셨죠? 이것처럼 맨 위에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건 아니라는 얘기다 라는 얘기를 했다가 갑자기 중간에 건너뛰어서 아, 나는 어쩌자고 이런 엄청난 짓을 저지른 것일까? 이게 다 괴테 때문이다 라는 문장으로 건너뛰어서 넘어가요. 네, 밀리의서재. 저는 처음에 사실 밀리의 서재를 선택했을 때 제가 요즘에 눈이 굉장히 피곤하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나이가 <laughs> 하루하루 들어가는 탓도 있겠죠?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요즘에 이제 그 핸드폰을 보는 시간이 너무 많다 보니까 눈이 굉장히 피곤하고, 그리고 또 제가 눈을 너무 혹사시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멀리 있는 것을 보기보다는 가까이 있는 스마트폰만 본다거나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아서, 아, 대체 내 눈을 어떻게 하면 쉬게 해줄까? 그러나 또 책은 보고 싶은 거예요. 예, 그리고 종이책을 보고 싶죠. 종이책을 보고 싶은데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책을 계속 구입하다 보니까 점점 책장에 책은 쌓여가요. 예, 그리고 그거를 또 누구한테 나눔을 한다는 것도 나중에 또 그게 또 굉장히 큰일이더라고요. 제가 좀 게으르거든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 그러다 보니 이제 그 다음에 눈이 돌아간 거는 도서관이었어요. 도서관에서 또 책을 빌렸었죠. 그랬는데 도서관에서 책을 빌린다는 것은 책을 다른 사람이 내가 원하는 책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첫 번째 생겼고요. 두 번째, 내가 원하는 책이 있는데 또 기간 안에 반납해야 되는 일이 생겨요. 도서관이 우리 집 앞이면 모를까 일부러 또 찾아가서 반납을 해야 되는 일이 생겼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선택을 한 것이 사실은 밀리의 서재였어요. 그런데 밀리의 서재가 리딩북이 되니까 이렇게 쭉 듣고 뭔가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맨 위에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건 아니라는 얘기다 에서 갑자기 중간을 건너뛰어서 아, 나는 어쩌자고 이런 엄청난 짓을 저지른 것일까, 이렇게 건너뛰어 버려요. 제가 볼 때는 <laughs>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이 아닐까. 밀리의 서재를 사실 유료로 우리가 구입을 할 때는 TV 광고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리딩북을 꼭 연예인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광고는 연예인이 하고 있습니다. 이병헌 씨, 송승헌, 그리고 아, 죄송해요. 송승헌이 아니라 송중기 씨가 광고를 하면서 좀 그들의 목소리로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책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누군가가 말을 해줘서 리딩 북으로 귀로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정말 아쉬운 점은 뭐냐면요. 중간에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것 외에는 건너뛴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정말 저에게는 굉장히 좀 아쉽고 좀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괴테 때문이다. 굳이 이유를 하나 더 찾자면 새해가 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40살을 2달 앞둔 시점이었고 죽을 날을 받아둔 것처럼 마음이 싱숭생숭했다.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로. 뒤로 이렇게 동그란 뒤로 버튼을 누르면 뒤로 뒤로 넘어갑니다. 마흔이면 중간쯤 산 셈이다. 요즘에 뭐 100세 넘게 사는구만. <laughs> 그쵸? 아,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넘어가요. 노력해라. 최선을 다해라. 인내해라. 네.
평생을 참 살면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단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중간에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하얀 선이 그만큼 읽었다는 거죠. 뒤로 넘기고 싶은데 이게 뒤로 <laughs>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듣기 종료를 반드시 눌러야 했고요. 이렇게 이제 옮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려고 열심히 살았나? 여기서부터 들을까요? 내가 여기서 들으려고 하면 왼쪽에 있는 이제 헤드폰 그림 맨 아래에 있는 거 다시 눌러야 합니다.
네.
작가님께서 뭐 어떤 깊은 뭐 통찰이나 뭐 득도 뭐 이런 건 없으셨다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한 문장 문장 열심히 하지, 우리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돼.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그리고 노력, 우리는 이런 말을 신앙처럼 품고 살아간다. 아니 살면 그래서 혼란, 우리의 가치 여기서도 열심히 살면 부러우면 지는 것, 부럽다라는 나는 못 가지 맞다. 부러우면 그래서 졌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부러워 나는 매일 무언가 열 억울했 사 개 그럼 됐고 열심히 사니까 그 정도라도 사는 거야. 나는 6년차 일러스트레이터다.
또 넘어갔죠.
6년 동안 그림을 그렸지만 많이 알려지진 않았다. 이름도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그냥 탁탁 넘어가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뚝뚝 넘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돈, 그림, 나는 열심히 지는 게 싫어. 그럼, 대, 맥, 그, 도, 아무, 그, 어떻게, 세라, 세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케세라세라는 저도 사랑합니다.
근데 참 작가님께 궁금한 게 그런 결정을 내리시면서 그래도 굉장히 좀 불안했을 것 같거든요.
네.
현실적인 문제를 어쨌든
네, 지금 멈춤을 하고요. Talk Reading Book인데 뒤로 넘어가질 않아요. 앞으로도 뒤로도 전혀 듣고 있지 않습니다. 뒤로 뒤로 하지만 넘어가지 않는다는 점이 단점이고요. 밀리의 서재에서 제가 아쉬웠던 건 아까 이제 그 단원이 있어요. 그 단원 안에서는 뒤로나 앞으로가 가능하지만 어떤 한 단원이 끝나고 그 뒤에 이렇게 지금처럼 이런 것들 Talk Reading Book 나오는데 뒤로도 안 가고 앞으로도 아무리 눌러도 가지 않습니다. 예, 이런 부분들이 좀 단점이었고요. 플레이를 누른 후 뒤로 그쵸.
그래서 못하는
플레이 누르고 뒤로는 가능합니다.
네.
결혼에 대한 얘기, 아기요 다수가 올 왜 안 따라? 언제 이런 대목.
난 어떤 물건이 참 부모, 가족, 결혼은 선택이라던데 정말 선택이 맞나 그들은 나는 그저 아, 내, 남들에게 좋아 보이는 것들이었다.
결혼은 선택이 맞죠. 굳이 선택을 할 필요도 없고 선택을 안 할 필요도 없습니다.
알게 모르게 계속
저는 이 책이 되게 컨셉으로 그냥 사람 그렇죠.
알게 모르게 계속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런.
득도의 시대. 요즘 일본 젊은이들을 일컬어 사토리 세대라 부른다. 사토리는 대한민국. 그래서 그런 사토리 세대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도 있지만 곱지 않은 시선이 더 많은 것 같아. 요즘 젊은 것들은 너무 나약해. 젊은이라면 꿈이 있어야지. 나라의 미래가 걱정된다니까. 소비를 하지 않으면 경제가 나아지지 않는다고. 이런 뉘앙스의 비난이 쏟아진다.
기성세대는 기성세대대로
하지만 그리고 일본과 한국 이런 현상을 젊은이들 개인의 노력이나 의지 문제로만 바라보는 것은 정말 무책임하고 손쉬운 해석이다.
무책임하죠. 젊은이들만의 문제도 아니고요. 사회가 만든 일입니다. 네, 그래서 사토리 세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맨 위에 이제 젊은이들의 개인의 노력과 의지의 문제에서 맨 아래쪽에, 그러니까 아래쪽이죠. 사토리 세대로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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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능해요. 그런데 내가 뒤로 이동을 진심으로 이제 지금 현재 여기서 뒤로 뒤로가 아니라 다음 다음이 아니고요. 아예 그냥 건너뛰려면 듣기 종료를 눌러야 되고 현재 있는 상태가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가 됩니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요. 더 밀고 있는데 지금 되지가 않아요. 저 이게 조금 되게 단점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왜냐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에 왔다 갔다 하고 싶은데 지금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있죠. 큰 거, 큰 빨간 동그라미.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이게 멈춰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간다는 게 참 어렵다라는 게 좀 단점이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느끼면서 아, 밀리의 서재를 이게 돈을 주고 할 필요가 과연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좀 제가 좀 뒤로 뒤로 꽤 많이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다시피 보셨어요? 리딩 북 해설 종료. 다시 볼게요. 리딩 북 해설이 종료되었습니다. 라는 게 나오죠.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누군가 해설을 해주면 끝까지 가지를 않아요. 중간에 이게 끝나버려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들리는지 일반 듣기로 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플레이도 지금 되지 않네요. 듣기 설정을 변경해 주세요 라고 나오는데요. 설정을 좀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플레이를 아무리 눌러도 지금 안 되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예, 왜 그러냐면 정해져 있는 리딩 북이 있습니다. 리딩 북이 처음부터 끝까지가 아니고요. 보통 60% 정도에서 멈추는 듯 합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아무리 눌러도 리딩 북 해설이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죠. 그리고 일반 음성 듣기를 이용하시려면 듣기 설정을 변경해 주세요 라고 나와요. 그래서 맨 오른쪽에 이 헤드셋이랑 설정 표시 있죠. 맨 오른쪽에 얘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리딩 북이냐 일반이냐고 나오거든요. 근데 방금 전에 리딩 북이 끝났어요. 그래서 더 이상 리딩 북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반으로 해야 되고요. 일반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로딩되고 있죠? 가운데 동글동글 돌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플레이 되게 오래 걸리죠? 아, 저 이거 책 한 권 읽는데 엄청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사실 사람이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란 몇 초일까요? 아직까지도 로딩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너무하잖아 이거는. 진짜. 아, 내 인내심 테스트 아니야? <laughs> 진짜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예. 아, 이거 어떡해. 되질 않아요. 계속 로딩하고 있어요. 가운데 동글동글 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로딩이 되는 게 시간이 너무 걸려요. 제가 사실 밀리의 서재를 내 돈 주고 이걸 과연 들어야 할까가 고민이 될 정도였어요. 아, 언제까지 로딩을 할 거니? 어쩌면 좋을까요? 아, 견디다 못해 뒤로 나왔습니다. 네, 지금 72% 되는 거 되는데 다시 <laughs> 그렸더니 또 다운로드 하래요. 와, 진짜 열받죠. 결국 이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를 끝까지 읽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네요. 그럼 요번에 이제 중간에 있는 나는 뻔뻔하게 살기로 했다 한번 들어볼까요?
이제 제가 읽던 곳부터
과도한 경쟁과 수많은 실패. 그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책하며 스스로를 갈 곳 없는 구석으로 내밀곤 합니다.
네, 여기까지 밀리의 서재였고요. 끝내겠습니다.